현재 시간은 9시 14분. 여기는 칠보산. 하나, 둘, 갑시다. 소나무가 많은 산입니다. 이렇게 초입에는 드문드문 벤치도 보이네요. 사람 없으니까 마스크 내리고 가, 엄마. 턱으로 내려. 숨만 골라. 다음에 앉을 때 오면 그쪽으로 거기 가서 앉자.
맞는 적 없다.
산이 높진 않아서 경사가 가파르진 않은데 길이 좁네요. 길이 좁아서 혼자 다니기에는 유리한데 둘이 다니기에는 힘든 구간입니다. 오른쪽에 저 흰색 꽃핀 나무 무슨 나무지?
응.
여기 왜 이렇게 죽은 나무가지들이 많아?
응?
죽은 나무가지들이 많아. 57분 왔네. 인디아나 존스구만. 궤도로 들어왔으니까.
응. 힘들다.
우리가 뺑 돌아서 왔어.
응. 어머니 앉아.
이제 칠보산이 160m 남았구나. 구나. 양옆으로 어디가?
땀이 안 캔다.
맛있어. 양옆으로 있어?
여기서.
양옆으로. 여기 나 뒤로 가, 더 뒤로. 잘하고 있어. 하나, 둘. 한 번 더 할게. 하나, 둘. 오케이, 잘했어. 가자.
그래,
44분 하산합니다. 경치가 보이는 코스네. 다시 나타난 계단. 하고 책임감 있는 50세 이상 시간 여유 있고 1톤 탑차 운전 가능한 출장 바베큐.
아, 그럼.
그래? 하나, 둘. 하나, 둘. 한번 봐. 이게 광교산이고 여기서부터는 편안한 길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뭐 이렇게 막대기를 <laughs> 서로 쥐고 다녀.
네?
막대기를 뭘 서로 쥐고 다니냐고.
벚꽃이 아직 남아있는데? 이 가보정이 수원 3대 왕갈비집인가? 해서 그 중에 하나거든.
3대째 하고 있는.
아니, 그 뜻이 아니라 세계에 유명한 갈비집이 있다고.
아, 세 개 중에 가보정이 한 곳이라고?
그래서 여기 갈비 3대 시키고 3인분 시키고 공깃밥 3개랑 찌개 하나 시키면 돼.
그럼 얼마야?
그래도 솔차이 날거 1인분에 여기가 61,000원인가? 그럴 거야.
저기 뭐 주세고 뭐.
그냥 포장이고.
포장이야?
한우 말고 미국산 먹어야 돼. 12시 27분인데 20분 안 기다린 것 같아. 어?
그렇지.
샐러드부터 나왔으니까 먹으라. 산다, 산다. 고기 여기에 올려놓자. 가면 안 되지.
빨리빨리 먹어.
사진 한 번만 찍자. 엄마 아빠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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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한 번 더 할게. 하나, 둘. 오케이. 찌개도 나왔습니다. 내가 찌개 덜어줄게. 엄마 아빠 잘 먹었어? 응. 표정이 안 잘 먹었네. 어? 웃으면서 해야지. 어? 그게 먹는 거야? 찡그리는 거지.